네, 반갑습니다. 부동산 전망하는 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부동산이나 증권이나 투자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시세가 올라가면은 같이 따라 올라가는 민감주가 있는 반면 시세는 전체적인 시세는 올라가는데 안 올라가고 뒤늦게 후발주로 올라갈 때는 가만히 있고 떨어지면 올라가는 그러한 시세들과 동조돼서 흘러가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투자가 어렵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제가 부동산을 많이 말씀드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파트 연립 단독주택이라고 하죠. 크게 단독에는 다가구주택이 들어가고 연립주택에는 다세대주택까지 포함을 하는데요. 그 세 가지 업종 중에 어떤 것이 민감주일까요? 대부분 알다시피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시세가 올라간다 그러면 바로 그 방향성을 따라가는 민감한 업종 같은 경우가 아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와 반대로 떨어지면 또 호가가 내려가면서 가격이 떨어지는 게 아파트면서 민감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에 대비해서 다세대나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아파트만큼 그렇게 민감하지는 않습니다. 아파트 방향성을 보고 올라간다고 하면은 뒤늦게 반응을 하는 게 단독이나 연립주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시세에는 아주 민감하게 따라가지 못하는 게 연립과 단독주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또한 하나 또 얘기 드리는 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시세가 민감한 아파트 업종 중에서도 대단지가 크게 올라갈까요? 아니면 그 나홀로 아파트라고 하죠. 나홀로 아파트가 올라갈까요? 그만큼 나홀로 아파트 같은 경우를 찾는 사람들은 별로 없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그만큼 세대수가 작기 때문에요. 공동 편의시설 같은 경우가 아파트 단지 내에서도 요새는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는데요. 그만큼 편의시설이 평균적으로 해서 대단지보다는 편의시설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 대단지를 선호하고 대단지 같은 경우가 올라갈 때도 크게 올라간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통계 지표들을 봐도요. 2022년 3월 15일자 기사들을 봐도요. 5년간 아파트 가구 규모별 평균 가격 상승률을 봐도요. 큰 평형일수록 크게 올랐고요. 그 나머지 그 나홀로 아파트라고 할 수 있는 그 가구주가 몇 개 안 되는 나홀로 아파트 같은 경우는 상승률이 그만큼 미치지 못했습니다.
부동산 114 자료인데요. 어느 정도가 되면은 대단지라고 할까요? 평균적으로 1단지, 2단지, 3단지, 4단지 이렇게 합쳐져 있는 단지들도 있지만 한 1000세대 정도가 넘어가면은 대단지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나홀로 아파트 같은 경우가 100세대 미만도 있겠지만요. 전체적으로 좀 잘라서 보면 전국적이나 그 수도권을 봐도 큰 대단지일수록 상승률이 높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수치를 말씀드리는 것보다 설명드리는 것처럼 나홀로 아파트보다는 당연히 그 대단지 아파트 경우가 편의시설이 많고 그만큼 인프라가 풍부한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상승률이 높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1500세대 이상 되는 단지 같은 경우가 대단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전국적으로 1500세대 이상 같은 경우는 5년간 아파트 평균 상승률 현황을 봐도요, 96.4%로 가장 높습니다. 300세대 미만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도 더 작은 세대들도 있겠지만 나홀로 아파트라고 좀 말씀드리는데 같은 기간 상승률을 보면 75.8%로 상승률이 높지가 않습니다. 300세대, 499세대, 500세대 미만도 74.2%로 높지가 않고요. 700세대 이상이나 1000세대 이상 같은 경우는 상승률이 83%, 88%로 가구수가 적은 단지보다는 큰 대단지일수록 크게 올라가는 그러한 양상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아파트가 시세가 민감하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시세가 올라가면 따라 올라가는 게 아파트인데 그 중에서도 대단지를 선호하는 게 그만큼 편의시설이나 모든 그런 여건 같은 경우가 나홀로 아파트보다는 좀 더 낮고, 또한 공동관리비 같은 경우도 세대수가 많을수록 나눠서 내는 그러한 경향들이 크기 때문에 공동관리비도 당연히 세대수가 많을수록 공동관리비도 저렴한 경우가 평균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파트가 시세가 민감한 반면 나홀로 아파트보다는 대단지를 선호하는 이유가 상승할 때 같이 상승을 하고 상승폭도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와 반대로요, 가격이 꺾인다면 민감한 게 아파트 단독 연립주택 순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진다고 하면요, 그 반대 현상이 생긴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떨어지면 아파트는 민감하게 그 시세에 따라 반응을 하면서 떨어지고요. 그와 대비해서 단독이나 연립주택 같은 경우는 오히려 아파트는 떨어지는데 뒤늦게 올라가는 경우가 생기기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잠깐 참고로 말씀드려보면 한국부동산원 2월 그 주택별 상승률을 봐도요, 지역별로 해서요, 아파트나 단독이나 연립주택 상승률을 봐도요, 전국적으로는요, 단독주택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파트는 2월 대비 평균으로 해서 마이너스 0.02% 소폭 하락을 하고 있지만, 연립주택 같은 경우는 0.02% 상승, 또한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0.19%로 상승을 하면서 전국적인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수도권이나 서울 지역을 봐도요, 더욱 민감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사는 지역일수록 시세에 민감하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 2월 분위기를 보면 수도권이나 서울 같은 경우는 아파트는 대부분 하락을 하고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와 대비해서 연립주택이나 오히려 반대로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아파트는 하락하고 있지만 단독주택은 뒤늦게 상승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수도권 대비, 서울 수도권 대비 덜 민감하다고 할 수 있는 지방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모든 주택 유형별 아파트, 연립, 단독주택 소폭이지만 대부분 상승을 하면서 시세에는 그만큼 둔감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와 반대로 제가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뒤집어서 얘기 드리면 올라갈 때 시세에 민감한 아파트는 크게 올라가지만 떨어지면 가장 먼저 반응을 하는 게 아파트면서 시세에 민감할수록 거기에 따라 대처할 수 있겠지만 단독이나 연립주택 같은 경우는 그 이외에 재건축이나 재개발이나 그러한 여건들에 따라 아파트도 마찬가지겠지만 그와 대비해서 더 민감한 이슈들이 있다 그러면 그 단지 내 같은 경우는 다른 데는 하락할지언정 거기는 그 순간적으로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전체적인 양상 자체는 시세에 민감한 게 아파트라고 할 수 있으면서 그와 대비해서 대체제라고 할 수 있는 연립이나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시세에는 민감하지는 않지만 전체적인 추세에서는요, 아파트가 상승을 하면 뒤늦게 따라가는 양상을 보이고요. 그만큼 상승을 하지 않지만 떨어진다고 해도 아파트는 크게 떨어져도요, 단독이나 연립주택은 아파트 대비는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떨어져도 폭이 작은 게 연립이나 단독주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외에 좀 첨언해 드리면 비싼 게 상승할 때는요, 비싼 주택일수록 크게 오르고요, 저렴한 그러한 주택일수록 덜 오르는 그러한 특징들도 있으면서 그와 반대로 떨어지면 비싼 주택일수록 많이 떨어지고요, 저렴한 주택일수록 그만큼 시세에 둔감하기 때문에 적게 떨어진다는 이러한 말씀까지 좀 드려볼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골든마우스였습니다.